전파 애들 멘탈 케어 해주는데 지고 왔다. 질문 받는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반갑다 친구야. 진짜 반갑다. 지금 top은 가능한 AP가 라이즈, 케넨, AD가 50 하나거든? 지금 AD 하나 늘리긴 해야 돼. 또 수학에 날 거냐고? 아, 좆됐다 씨발. 로즈메리 진짜 역겨워.
일단 오구 라인 한 명 잡아서 108갱 간다.
아니 이 새끼 잘하는데? 나이스. 아니 라이즈가 난입대교를 야무지게 약간 벽이 살짝 느껴져. 미안해, 내가 숨 못 쉬어서 우디르가 탑 봐주느라. 와 씨발. 아니 지금 top에 핫플레이스야. 근데 나는 죽어도 어차피 상관은 없긴 해. 몇십 원밖에 안 가가지고. 아, 씨발.
학살 중입니다.
잡았다. 씨발. 아니 근데 라이즈가 잘해. 아니 24승 5패라며 라이즈가 승률이 씨발 여기 흑진 승률이냐고 그래. W 돌아. 괜찮아. 좀만 더 무빙치면. 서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문도 할걸. 병 느끼네. 라이즈가 너무 잘해. 어? 어? 낚시했어잉? 니가 따면 돼. 땄냐? 궁 어디 갔어? 그래 따고 빨려 들어오겠어 일부러. 아니 저 무빙 씨발 저 뭔데? 저 개새끼 저거 라이즈 말이 되냐고! 무빙 봐! 제가 잘해. 씨발.
아니
학살 중입니다.
잘해보자. 미안하다. 사용 주지 말자. 아니 멘탈 잡어. 할 수 있어 우리. 우디르가 멘탈이 좋네. 맘에 들어. 아니 근데 진짜 이거 템 좀 다 뽑으면 할만해. 좀 힘들긴 한데 이제 우디르도 말문 좀 막힌 듯. 나 이제 실망 안 시킬게. 장로만 막자. 우디르 형 진짜 고생한다. 내가 보답할게. 진짜 내가 보답할게. 꼭 웃게 해줄게 디르 형. 누가 전파 우디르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파 애들 멘탈 케어해주는데 지고 왔다. 질문 받는다. 우디르가 멘탈이 좋네. 맘에 들어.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반갑다 친구야. 진짜 반갑다. 야 저 새끼 한 라인만 봐. 야 쟤 한 라인만 봐. 조심해. 상대 정글 위험한 애야. 야 라인 당기자. 저 새끼 top만 파. 저거 당기는 거 봐 이 새끼 이거. 지금 친구 불러오려고.
First Blood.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리신 왔다. 이발. 아 씨. 그냥 궁 아낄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진짜.
미쳐
아니 씨발!
당했습니다.
아니 씨발 진짜. 아 아니 솔직히 정글 차이가 맞긴 해. 방금도 내가 합류한 거고 정글 진짜 탑 한 번도 안 왔어. 반갑다 친구야. 아씨. 아니 언제 올 건데. 묵직하게 진짜 역겨워. 네가 아무것도 안 해서 그래.
전장의 적 더블 킬.
아, 씨발년들. 아주 옳은 세상 다 가졌지? 버르지 같은 쥐새끼 좀 잡더만 세상 다 가졌어. 어? 아주 그냥? 아니 근데 씨발 진짜 지독하긴 새끼들 진짜. 수학해나 언제 다 수학해나. 아주 옳은 세상 다 가졌지? 버르지 같은 쥐새끼 좀 잡더만 세상 다 가졌어. 아니 진짜 역겨워. 아니 그부랑하면 안 됐어. 아씨.
쥐포가 다 되어가는데 선템 손목보호대 왜 안가?
아니 초시계가 있을 수가 없. 아 씨발 케넨 괜히 했다 진짜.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니 막어! 케넨을 안 하고 다른 걸 할 걸 그랬어. 케넨은 이제 관짝으로 집어넣을게요. 더 이상 안 되겠어요. 방제 뭔데? 진짜 역겨워. 세움나 나가.
롤 켜.
아유, 무슨 소리야!
<laughs> 아, 빨리 지금 한 판 하고 가. 어딜 가.
무슨 소리야 진짜!
아, 빨리 켜. 나 이미 켰음. 아, 롤 한 판 듀오 하고 가.
아, 무슨 실버사랑 듀오를 해!
아, 빨리 와. 아, 빨리 와. 아, 나 켰음 이미. 한 판 하고 가.
아,
한 판 하고 가.
아니 누가.
<laughs> 야, 아직 4시 40분이야.